안녕하세요, 블리즈블러드이니다계 해볼게요. 자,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렇게 가야겠다. 나 이번에! 자, 죄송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잠깐만, 나도 아픈 곳이 있었네. <웃음> <웃음> 자, 이렇게 해서 끝이 닿고 바로 다음 특성 들어갑니다. 아, 저 여긴 안 된다고. 나 빠르게 처치하긴 했는데, 이게 안 되는 사이즈거든요. 어, 되나? 이건 근데 바꿔야 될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 근데 그래, 지금 제가 킬이 없어서 이걸로 좀 해야 될것 같습니다. 됐고. 안 주고 자 일단 업좀 찍읍시다. 어못찍어도 많아. 이 정도면은 충분하고요. 누 끝나실 것 같은 분 있으면 이제 거기 또가 쓰긴 해야 되는데 자 이제, 어, 이제 아까 초반에 너무 초반 없이 하느라 정신이 없었고. 그다구요 오, 잠깐만 골기전에 나가셨고, 야, 이분 탐험인데 특성이 벌써 나오시는 거 아니겠지? 한번 잡을까? 눈치 잘 봐야 되거든요. 싸우긴 해야 되는데 저기가 금이고 여기가 히드라고 아쌀 만한 곳이 솔직히 좀 없습니다. <laughs> 자 저한테 와요. 자저 지갑 잡으려고 커나고 있는 거 보이죠 여러분? 이게 천본형인데. 야 이거를 됐고요. 하나 살짝 사자. 있습니다 안전하게 샀고. 그냥 다 나가가지고. 워워워, 진정하시고요. 뭘 잡았는데? 그냥 다 제거해 버릴까요? 이로 아, 근데 이분도 무서워 와 씨, 어깨에 나는 게 너무 많았고 근데 여기는 가면 위험하다 여러분 깰게요 wow. 자, 저기 뺏길 수가 있어서 저걸 다 제거한 다음에 가야 될것 같습니다. 갈 거면. 아직 상대가 특성이 없거든요. 또아빙결이 생긴 거야 그죠? 이었고 안 보이긴 하는데 그러고 보이면 쓸 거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이분이 제 마린을 점사해서 잡기 쉽지 않습니다. 뺏거나 이런 게. 그데 죽으면 뺏긴단 말이야. 일단, 백. 아 어, 그, 아, 차라리 이분한테 죽는 게 낫구요. 나이스, 종수이 여기서 다 죽으면, 야, 안 죽었어. 딱, 어떻게 저것만. 하나 더. 지분 입장에서 이게 안 보이거든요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습니다. 이렇게 나눠 받, 어, 나눠서 주고 받으면 괜찮아요. 모음이 이제 될것 같고 이제는 다 찍었죠. 이거 안 찍은 게 있어서. 자, 아직 특성은 없습니다. 근데 이거 되게 심심한, 오! 엄청 찍으시는데? 오, 커세어도 있어요? 오! 잠시만요. 이야, <laughs> 많이 잡았습니다. 일단 스톰 이런 거 없잖아요. 그죠? 아, 이게 마지막인가? 아, 이렇게 너무 쉽게 끝나면 제 영상을 못 올리거든요. 커세어도 있고, 보자. 잡을 수 있는 건 잡자. 컨잘 하시네, 백. 자, 돈이 53원입니다. 일단 모으고, 상대 입장에서는 시야가 없죠? 일단 1분 동안 모으자. 이분 업그레이드가 조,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 자, 킬고 좀 모으고. <laughs> 40달러. 40%가 아니구요. 자, 이제 뭐 나오는지 보고. 벌쳐 바로 갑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바꿀까요? 이별 좋아. 자, 이제 상대가 어떻게 하시려나? 다크템플러도 안 보이고요. 나오는 거벌쳐고요 배틀 잡을 것도 없고요 수고하셨습니다.